누구 자요? 누군가 자요? 누군지 모르겠지만 자요.
밀어 밀어 밀어. 조져버려. 라인 조져. 라인 조져버려라. 라인 커팅.
자리야 힐 밴, 자리야 힐 밴, 자리야 힐 밴 필, 자리야 힐 밴 필, 자리야 힐 밴 필.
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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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우와 맛있고. 야 뒤에 하나 있네.
야, 힐 아나한테 받아. 야타나.
앙 맛있다.
근데 왜 아나는 힐을 안 주노? 아나 힐 아무도 안 주네?
하하.
저런 놈들?
알아서 수류탄 쓰시랍니다. 호 라인 기분 더럽게 만들고. 라인 미친 새끼야. 나이스 야타. 부릉부릉
야, 이 미친놈아, 부른 거. <laughs>
부릉부릉.
고연기냐?
똑같지 부릉부릉. 야 자리야 못 빨리 이렇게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.
풀 피면서 힐 달라고 하지마.
야 자리야. 라인 저 미친놈이? 네, 켜야 돼. 나이스 안돼.
힐 밴 많아요. 라인네임 힐 밴인데 좀 사리면서. 낙사당하면 대머리.
확인.
루시우 반. 씨발!
하하. 야 밀었어. 이렇게 못 오게 밀고?
어, 나이스.
<laughs>
개꿀.
어딨어? 루시우 조져라. 어? 라인 왼쪽, 라인 왼쪽. 라인 잡자.
힐 밴 많아. 디바 자요. 야, 우리 자리야 살려. 이거 자리야 포커싱 해야 돼요. 자리야 포커싱.
라인 밀어봐.
거점에 송하나.
버스 탔네?
상대 자리야 궁 한 번도 못 쓰고 끝났어.
점수 삼 대 영. 공수 변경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 좋지. 알겠습니다 부장님.
뭐요?
단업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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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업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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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낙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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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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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사해 낙사해 낙사해.
하나 둘 셋. 아. <laughs> 어 뭐해. 아 아. 아, 두 명 뭐해. 아.
아, 하네 우리 라인 루시우.
어.
와, 루시우 심지어 우리 안 데리고 가.
와. 글러 먹었다. 와. <laughs> 루시우님 어디 계세요? 루시우님? 오, 털풀인 들리는데요?
아, 앞으로 뽕 개구리 줘야겠다.
오케이 콜.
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.
디바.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누구 자요?
확인. 라인 힐 밴.
야, 힐 밴 두 명. 누구 heal ban?
아나 힐 밴.
Heal ban 많아요.
아나 힐 밴.
디바 자요.
나이스 라인 힐 밴. 좀 꺼졌다. 들어가도 돼.
가까이 오시겠다.
맞아. 야, 팀 고장났냐? 먹어 먹어.
자리야님 뒤로.
과연 그쪽 혼자 계시면 안 돼요. 네, 두명 빠졌다.
라인님 돌진감. 어, 아나 자요, 아나 자요, 아나 자요.
아, 힐 밴 까비. 야, 우리 다 누웠다.
아이고, 싹 넣었다.
근데 우리 가는 게 또 야타.
아, 할만해, 할만해.
라인, 힐 밴, 라인, 왼쪽 힐 밴.
날려버리기! 야, 디바펑, 디바펑.
라인 힐 밴 필.
와, 내가 간다. 에라이. <laughs> 안 돼, 이러지 마세요. 어! 살았다. 아, 죽었다.
아! 라인이 방벽 떨어야지. 저 초월 구십 퍼센트.
야, 야, 나 뒤지잖아.
초월 있어, 초월 있어. 초월 있어, 좀 초월 있어. 아나 없어, 이 새끼야. 네가 방벽 안 들어서 죽었잖아.
이거 뺄래, 이거 뺄래?
거점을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?
하나, 둘, 셋. 안 오네? 노렸네, 까비.
야, 필요하다. 어어어, 속도 좀 높여볼까? 가까이 오시겠다.
계속 주세요. 안 누웠어요. 아, 하나 누웠다.
아, 간다. 아, 이걸 재워? 야!
그래, 나이스.
다 뒤져. 완피. 너무 높게 날렸다.
야타 힐 밴, 야타 힐 밴, 야타 힐 밴, 야타 힐 밴, 야타 힐 밴. 아나 힐, 아나 힐, 아나 힐, 아나 힐. 아,
아, 자리야, 낙사 잘 잡혔는데.
죄송해요, 야타님. 아, 씨. 미쳤다. 이번에 잘 가요.
오, 리셋, 얘네 뭐야.
우리 루시오 낙사가
아. 와, 아, 그걸 재우시네.
막판에 비벼 수 있지 않을까?
아나님.
움직여보자.
아, 너 수면 빠짐.
느낌 오지?
그만함.
자빠져. 정확히 맞았다.
힐 밴. 아, 루시우 컷.
부릉부릉부릉. 아하하.
아, 까비 떨굴 수 있었는데. <laughs> 아나 힐 밴. 뽕 고차요.
아다라인 공격된다.
우리 라인 힐 밴 조심해. 자리야 자요.
아, 제발.
라인님 막아줘. 막아달라고 이 새끼야.
아, 야, 뭐해.
어, 이거 할만해. 이거 킹만해. 이거 킹만해. 라인이 빨리 가봐. 아까. 나이스 비트.
하나다.
남은 시간 육십 초.
하나다.
송 하나 잡지마. 어, 어, 미안해요.
남은 시간 삼십 초.
삐리 왼쪽 성으로 올 것 같은데?
아, 오른쪽, 오른쪽.
정면이야?
정면.
아, 자리야 저거 못 죽인다고? 나 병신인데?
어, 누워버렸다.
라인 파티다 이거. 라인 파티 났다.
살고 싶어요.
살고 싶어요?
네.
포기하세요. 그런 편이에요.
어, 죽을까요, 그냥? 그럼 훌핀데. 상대 자탄 안 썼지?
저 힐 밴 없는데요? 자리야 자요. 차 위에서. 라인은 거기 안 들어가.
뽕 있어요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씨발. 라인님은 왜 이렇게 자꾸 너프해 죽어?
아니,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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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아, 그래? 오케이, 오케이. 미안, 미안, 미안. 돌진은 어쩔 수 없어.
하고 싶어요.
무빙 뛰지 마, 이 새끼야. 아나 에임 병신이야. 자리야, 자요. 씨발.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, 라인 힐 밴.
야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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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나이스, 지지.
Oh yeah.
어, 예. 아, 사탕을 못 먹었잖아. 아, 까비.
최고의 플레이.
요호.
이거 방금 그 뽕 라인의 망치인 걸걸? 이것 좀.
홀리 쉣.
동시 처치.